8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집합 A가 있고 이거에 대하여 다음 중 옳은 거를 찾으래. 먼저 집합 A를 먼저 보면 집합 A는 이렇게 생겼고 A를 한번 읽어보면 집합 A는 원소 공집합, 원소 1, 원소 2, 집합 1, 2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에요. 여기까지 보고 선지로 가보면 기역, 공집합은 A의 원소이다. 방금 했죠? 참. 니은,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 항상 참. 디귿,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4개이다. 하나, 둘, 셋, 넷. 참이네요. 집합 안에 있는 집합 원소의 개수는 하나로 치니까요. 디귿 참. 리을, 집합 A의 진부분 집합은 8개이다. 우리가 디귿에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놨으니까 바로 나오죠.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4제곱 하면 16개고 우리가 필요한 건 진부분 집합이니까 여기서 공집합의 개수 하나를 빼주면 15개가 나오네요. 8개가 아니라 15개. 리을, 거짓. 미음, 집합 1, 2는 A의 부분 집합이다. 요렇게 묶으면 부분 집합이 맞죠? 미음 참. 비읍, 집합 1, 2는 A의 부분 집합이다. 요렇게 묶으면 비읍도 참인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참인 건 5개니까 정답은 4번입니다.